은퇴 후 다이소 가는 거 조심하세요. 은퇴하고 나서 괜히 심심해서 여기 자주 가시죠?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 싸다고 그냥 사본 적 있으시죠? 이것저것 구경하다가 미안해서 물건 하나 집어 오신 적 있으시잖아요. 근데요, 은퇴 후에는 특히 여기 가는 거 조심하셔야 합니다. 가장 비싼 물건이 오천 원이라는 다이소요. 물건은 쌓이는데 삶은 더 피곤해집니다. 집안 곳곳에 안 쓰는 물건만 늘고 정작 필요한 경험엔 돈을 못 씁니다. 결국 소비는 했는데 기쁨은 없습니다. 우리는 평생 절약에만 익숙했습니다. 그래서 돈을 자기 자신에게 쓰는데 익숙하지 않아요. 하지만 은퇴 후 진짜 좋은 소비는 싸고 많은 물건이 아니라 기억에 남는 경험입니다. 다이소 대신 이런 곳에 돈 쓰세요. 다이소 대신 친구랑 커피 한잔 하세요. 배우고 싶었던 수업 들어보세요. 혼자만의 시간을 위해 좋은 잠자리 세팅해보세요. 싸게 많이 사는 소비보다 나를 웃게 만드는 소비가 더 오래갑니다. 은퇴 후에도 돈은 행복을 위해 써야 합니다. 당신이 아껴온 그 돈, 이제 당신을 위해 잘 써보세요. 다이소를 멀리 하세요. 공감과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